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활빈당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기마궁수 반자사 최종편입니다. 이번 영상은 패시브 형제 김유신과 맹호를 추가하고 매눈 곡상도 추가해서 마지막 기마궁수 반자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자사 순서는 이무기 빙, 선조석은 일본, 대남, 조선 순으로 가보고 염라대왕 이무기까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무기 빙부터 가겠습니다. 이무기 빙 같은 경우는 패시브 장수 없을 때에는 다구를 맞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몰이 사냥하는 느낌이라 세부대도 안전하게 사냥이 가능해졌고요. 그치만 클리어 타임은 그대로입니다. 일본 선조석인데요. 매의 눈 고상이 추가로 들어갔고 본진이 터지는 현상이 일어나 주작부도 추가시켰습니다. 저는 수호부 미가 없어서 주작부를 넣었고 돈이 없다고 하시면 수호부 미를 추천드려요. 넣은 이유는 체력을 2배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대남은 매의 눈 고상이 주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사정거리가 길어지니까 본진이 오기 전에 다 죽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패시브 형제가 굳이 필요 없지 않나 싶어요. 대남은 난이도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좋아서 적극 추천드리고, 단점은 몰이사냥이 잘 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조선은 석사자는 당연히 되고 칠숙의 혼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칠숙의 혼은 너무 세고 난장의 혼까지 진출해봤습니다. 조선은 몰이가 잘 되는 게 장점이고 패시브 형제가 꼭 필요한 사냥터라고 보시면 돼요. 유명계 쪽은 패시브가 들어가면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패시브 레벨 180 정도 키웠는데 더 높아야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염라대왕은 호박소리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이무기랑 마찬가지로 패시브 레벨을 좀 더 높여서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